김봉수.
김봉수 뽑힐 것 같고 내가 봤을 때 왠지 느낌상은 홍현석이 빠질 것 같아 이번에.
음. 소속팀에서 많은 출전을 못하고 있으니까.
아, 그러니까 홍현석이 빠지면서 저 자리에 내가 봤을 때 양현준 들어올 것 같고.
홍명보 감독님이 이끌고 있는 대한민국 대표팀이 삼월에 어, 또 A매치 경기가 열리게 됩니다. 그래서 이 대회를 앞두고 어떤 선발 라인을 들고 나올지 좀 궁금하긴 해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일단은 어, 왼쪽에 있는 게 우리 삼 차 예선 삼, 사 차전 그 경기인데요. 이게 요르단이랑 이라크랑 했었던 이천이십사 년 시월달 명단이고요. 그 다음에 오른쪽에 있는 게 십일월달에 열린 이제 오, 육 차전 경기 명단인데 조금은 변화가 있어요. 그리고 지금 현재 또 그 업데이트 되는 걸로 봐서는 부상자도 새로 나오고 있고 최근에 또 좋은 활약을 하고 있는 선수들이 유럽에 있기 때문에 요 명단에서 얼마나 좀 변화가 될 것인가를 우리가 좀 알아보면 좋을 것 같은데, 일단 왼쪽 명단 먼저 보시면 골키퍼에 김승규, 김준홍, 조현우 이렇게 있는데 조현우 선수랑 김승규 선수는 현재 지금 부상입니다.
둘 다 부상이죠.
그리고 김준홍 선수는 미국에 가서 뭐 잘 적응을 하고 있다라는 뉴스가 나오고 있는데, 어제도 조현우 선수는 지난 김판곤 감독님이 인터뷰를 보니까 요 며칠 전이에요.
음.
삼월 일일 기사인데 어, 조현우 선수 이제 훈련장 복귀했다. 그래서 다이빙도 다 하고 있고 정상적인 훈련 똑바로 하고 있다. 그래서 조만간에 복귀할 것 같다라는 인터뷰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조현우 선수가 만약에 이번 주든 뭐 다음 주든 열리게 될 K리그에서 복귀를 하게 된다라고 하면은 발탁이 될 가능성이 매우 높을 수도 있는데, 예.
근데 국가대표 경기여서 내가 봤을 때 조현우도 이 경기에 맞춰서 복귀를 하려고 하는 것 같고 내가 봤을 때 충분히 조현우가 그 마스크 쓰고 나올 것 같아.
음. 그쵸. 그리고 코뼈 수술이 끝나고 다이빙까지 한다는 거 봤을 때는 원래 코뼈 다치면은 이렇게 울려가지고 다이빙 같은 거 잘 못하는데 벌써 지금 훈련장 복귀를 해서 하고 있다는 걸 봤을 때는 충분히 발탁.
음. 아유, 뭐 옛날에 뭐 김태영 선수도 코 부러지고 마스크 끼고 했고 손흥민 선수도 안 하고 좀 많은데 했잖아.
그쵸. 마스크 끼고 했는데. 아. 음.
근데 이제 그건 선수의 선택이지. 괜히 이걸 리스크할 필요가 없으니까. 사실 골키퍼가 얼굴에 공 맞을 경우가 그래도 엄청 많지는 않거든.
그쵸. 손으로 막으면 되니까.
그러니까 재수 없게 이렇게 몸 다 던지다 맞는 거 아닌 이상 사실 얼굴 맞을 가능성이 없어서 왠지 나는 조현우 선수가 나올 것 같긴 해.
아. 아. 그럼 조현우가 일단 뽑힌다라는 전제가 있고, 그 다음에 김승규 선수가 못 나오게 될 확률이 매우 높아요. 왜냐 김 예, 일단은 김승규 선수가 지난 시월달, 작년 시월달에 마지막 그 사우디 리그 경기를 마지막으로 국내로 복귀를 다시 했고, 재활 때문에 현재 십자인대 그 부상이 다시 재발을 해가지고 제대로 된 훈련이 전혀 안 된다라고 해요.
못 나오죠 일단. 네. 음.
그리고 그 소속팀도 지금 김승규가 다친 기간이 꽤나 기니까 그 디나모 키이우라는 팀에서 새로운 골키퍼를 올 일월달에 겨울 이적시장에 또 샀어요. 그래서 아마 김승규는 당분간은 대표팀에서 좀 보기 쉽지 않을 것 같아서 과연 이 자리는 누구로 채울 것인가?
그래서 원래 이제 김준홍을 서드 키퍼로 뽑다가 왜냐면 김승규라는 세컨 키퍼 혹은 퍼스트 키퍼 둘 약간 둘 다 주전급 선수잖아.
예. 조현우, 김승규.
조현우랑. 어 그거는 계속 경기에 따라 취향에 따라 쓸 수 있는 선수들이었는데 홍명보 감독이 사실상 김승규가 다친 순간부터 두 번째 골키퍼를 제대로 뽑기 위해서 김경민이랑 이창근을 뽑는 카드를 선택했었어.
예. 그쵸.
김준홍을 빼버리면서.
그쵸.
근데 솔직히 광주 경기 최근에 보면 김경민이 불안해.
근데 그 불안하다라는 게 그만큼 광주가 전술적으로 골키퍼를 많이 쓰다 보니까 불안한 장면이 나와서 불안하다 생각을 하는 것인지, 아니면 진짜 캐칭하나 이런, 이런 부분에서 음.
아 그냥 saving 자체가 불안하고 발밑 또 그렇게까지 막 최근에 경기들 보면 그렇게 막 원래 보여줬던 모습이 안 나오고 있다고 생각을 해. 그래서 나는 왠지 김경민을 뽑을 것 같지가 않아.
음. 그러면은 뉴페이스로 예.
그래서 이창근이 나올 것 같고, 그러니까 조현우, 이창근, 그리고 이제 한 명이 누구냐인데 뭐 이게 송범근이냐 김준홍이냐 누구냐 이제 이걸 따질 것 같은데, 결국 김준홍이 최근에 이적을 했죠.
김준홍이냐 뭐 송범근 골키퍼. 예. 예. 음. 근데 최근 예.
그리고 송범근이 이제 전북으로 돌아왔잖아.
예.
그래서 나는 왠지 송범근 뽑을 것 같아.
근데 바로 이 요르단과 이라크 이 연전 이 바로 전명단에 보면 송범근 골키퍼가 일본 팀 소속으로 쇼난 벨마레 소속으로 대표팀 명단에 들어오긴 했었어요. 그리고 올해 어쨌든 K리그를 선택했던 가장 큰 이유 중 하나가 에, 대표팀에 다시 들어가기 위해서 송범근 골키퍼가 전북으로 왔단 말이죠.
음. 월드컵 나가려고.
그래서 송범근이 될 확률도 있는데, 우리가 최근 K리그 경기들을 봤을 때 난 솔직히 서울의 강현무도 좋은 활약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어 그렇긴 해.
예, 그래서 K리그 경기들을 홍명보 감독님이 최근에 꽤나 많이 보러 다니고 있어요. 그래서 어, 뉴페이스가 나올 확률도 꽤나 있을 것 같다. 왜냐하면 이 번 내지 삼 번이잖아요, 이 포지션 자체가. 그러면은 송범근 골키퍼도 최근에 아, 이 골키퍼를 우리가 무조건 뽑아야 돼 라고 생각하기엔 좀 애매한 부분이 있어서 나는 K리그의 뉴페이스가 충분히 나올 수도 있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어서 어떻게 될지 잘 모르겠다. 어.
근데 난 왠지 조현우, 이창근, 송범근.
음, 조현우, 이창근, 송범근.
어.
그리고 이제 수비 라인은 솔직히 뭐 김민재 이런 선수들은 어차피 뽑힐 거니까요. 뭐 걱정할 필요 없고, 우리가 여기서 좀 봐야 될 거는 어 뭐 박민규, 이명재, 그 다음에 뭐 이한범, 이태석 이런 선수들, 황문기까지. 황문기 선수 지금 케이포 리그에 가 있는 걸로 저는 알고 있거든.
안 뽑겠죠.
어, 평창에 가 있는 걸로 알고 있어서 군복무로. 그래서 이 선수들 대신해서 어떤 뉴페이스가 들어올 것인가도 좀 많이 궁금하긴 해요. 그리고 대표적으로 이명재 같은 경우에는 많은 우리들의 기대를 받고 지금 리그 원으로 갔는데 영국으로 현재 한 경기도 못 나오고 있습니다.
이군 경기 뛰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이유에 대해서는 저도 정확히 몰라요. 뭐 유스 음, 음, 음.
아니 이제 뭐 가가지고 적응도 해야 되고 뭐 이런 거 해야 되니까 그냥 그건 그냥 지켜보면 되는 거고.
근데 단기 계약인데 유...
아니 이제 바로 이제 곧 조만간 뛰겠죠. 어, 좀 적응할 시간이 필요하고 전술적으로 이제 이해도가 좋아야 되고 버밍엄 자체가 지금 리그 일 등을 달리고 있기 때문에 괜히 무리수를 둬서 이기고 있고 잘하고 있는 팀을 괜히 분위기를 바꿀 필요는 없는 거지.
음, 음, 음,
그러니까 좀 적응 완벽하게 시켜서 뛰기면 되는 거라는 문제여서 나는 그건 상관없는 것 같아서 이명재는 어차피 뽑힐 거야.
음. 이명재 계속 뛰었던, 뛰었던 선수이기 때문에.
아 그리고 홍명보 감독이랑 오래 했던 선수기 때문에 홍명보 감독 전술에 대해서 잘 알잖아.
음.
그리고 대표팀에서도 넘버원이잖아 현재 이명재가.
음. 근데 홍명보 감독님이 예전에 그런 철학이 있었잖아요. 자기만의 신조나 개념이 뭐였냐면 <laughs> 근데 소속팀에서 지금 못 나오고 있으니까 괜히 걱정이 돼서 어, 얘기를 좀 하고 있고, 어쨌든 이명재는 뽑힐 거다.
아 그러고 나서 박주영 뽑았잖아요. 그러니까 자꾸 이상한 말 하지 마시고요. 예, 그런 거 그런 거 뭐 뭐 뭐 언제 신경 썼다 그러세요. 예. 어, 어, 이명재, 김민재 뽑힐 거고, 조유민 무조건 뽑힐 거고,
설영우도 무조건 뽑혀야 되고, 어, 설영우 잘하고 있고, 음, 그다음에 정승현 뽑힐 거고,
설영우 당연히 뽑힐 거고, 이기혁 나는 그대로 뽑힐 것 같고, 그 다음에 어, 정승현 선수가 뽑히지 않을까라는 생각하고,
음, 황문기 선수 대신해서 누가 뽑힐?
아, 나는 황문기는 일단 빠질 것 같아 확실히.
어, 평창에 있다 보니까 이제 아, 내 철학에 맞는 선수기 때문에 난 뽑는다.
근데 이거 뽑으면 난 인정. 어. 근데 케이포 가서도 게임을 뛰고 있으니 뭐 케이포에서 뛴다고 경쟁력이 떨어지는 게 아니다.
음,
어, 나는 이 선수가 군복무를 하고 있는 거니까 난 이 선수가 대표팀에서 들어와서 황문기가 계속 잘해줬단 말이야.
음, 음,
그래서 나는 사실 얘가 세컨이고 이러니까 난 뽑겠다 해가지고 케이포 선수가 딱 국가대표에 들어오는 모습을 보는 것도 어, 최초죠 거의.
음. 최초 아니에요? 축구 역사상 <laughs> 최초 아니야?
어, 진짜 매력적일 것 같긴 해.
케이포에서 국가대표 가는 거? 어, 황문기 뽑힐 확률이 있다 그러면.
아, 근데 아, 없는데 그러니까 뽑혔으면 좋겠다라는 거지.
<laughs> 아, 개인적인 마음으로.
어, 그래야 또 사람들이 더 케이포 리그에서 또 관심을 가질 수 있는 계기가 더 될 거라고 생각을 해.
아, 음, 그럼 황문기를 대신해서 뉴페이스로 뽑을 만한 사이드 풀백이 있나요? 뭐 최근에 이제 옌카스트로 이야기가 막 계속 나오는데 <laughs> 솔직히 그 얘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오른쪽 백? 아, 안 뽑혀요. 그치?
옌카스트로.
안 뽑힐 것 같아. 아, 말 같지도 않은 소린가 같고. <laughs>
<laughs> 근데 많은 분들이 일단 옌카스트로에 대해서 궁금증이 굉장히 많았거든요. 김문환 있고 황재원도 지금 이제 잘 뛰고 있기는 하고, 그 다음에 대전에 뭐 강윤성 이런 선수들이 있는데 뉴페이스가 누가 될 건지.
아,
근데 김문환도 부상이 좀 있었어가지고 어떻게 될지는 좀 지켜봐야 될 것 같기는 해요.
사실상 황문기 선수 자리에 김태환 선수가 들어와야 되는 게 맞아.
황재환?
최근에 뛰는 거 보면. 어, 근데 이제 어쨌든 일산에서 떠나면서 이렇게 했기 때문에 안, 안 뽑을 것 같고.
전북현대의 김태환. 음, 아니면 최준이라는 선수도 있어요, 서울에.
아, 아, 최준도 나쁘지 않아.
예.
빠르고 한데 모르겠다. 저 오른쪽 백자리는 진짜 모르겠다. 저 어렵다.
음, 나는 최준이 뽑힐 확률 꽤나 높을 거라 생각을 해요. 어차피 설영우가 선발로 나올 거고 백업으로 누군가를 써야 되는데 최근에 최준 활약도 나쁘진 않아서 나이도 그렇게 많지도 않고, 어차피 이게 월드컵을 지금 준비하고 있고 세대 교체를 어느 정도 하고 있기 때문에 김영권 선수가 어느 순간부터 안 보이기 시작하잖아요.
어.
홍명보 감독님 픽에서.
아, 근데 이번 명단에 김영권 다시 들어올 것 같아.
어, 김영권 들어온다.
권경원 선수가 안 들어올 한이 있더라도 김영권 다시 들어올 것 같아.
음. 그래서 윤종규, 최준, 뭐,
아, 윤종규야. 윤종규가 뽑히겠다.
어, 윤종규, 어, 저는 이렇게 후보가 딱 세 명 정도 추린다라고 하면은 황문기 선수 자리에 윤종규, 최준, 황재원, 요 강윤성까지 한 네 명 정도에서 한 명으로 추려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많이 들고, 그리고 이제 미드필더 라인으로 가면은 어, 이태 선수도 저는 안 뽑힐 것 같아요.
야. 황문기 자리 윤종규다. 어. 아, 이태석 선수도 난 안 뽑힐 것 같아. 어.
왼쪽에 뭐 강상우가 됐던 그 상무에서 조난하고 있는 조현택 그 선수도 괜찮은 것 같고, 어, 여러 선수들이 있는데 왼쪽 풀백은 또 새로운 선수가 뽑힐 것 같아요.
나는 아니 나는 이태석을 빼고 그 선수 뽑을 것 같아.
네.
전북으로 간 최우진이, 어, 최우진이 다시 한번 뽑힐 것 같고 왠지 이태석 대신에 그다음에 황문기 자리에 너가 아까 말했던 윤종규 뽑힐 것 같고 권경원이랑 딱 김영권이랑 왠지 교체, 그러니까 권경원, 정승현 둘 중 한 명이랑 김영권 선수랑 교체될 가능성이 높아 보여.
아, 그 최우진. 음, 음. 윤종규. 음. 음.
김영권 선수가 막 작년 시즌에는 막 뭔가 좀 게임도 좀 안 뛰고 막 약간 밀렸다 약간 이런 느낌도 없잖아, 났었잖아 약간.
음.
그리고 좀 폼이 저하됐다는 느낌이 났는데, 아 그저께 전북이랑 전북 경기도 그렇고 그냥 요즘 이번 시즌 뛰는 거 보니까 그러니까 이게 김영권만한 선수가 없어.
네. 서, 근데 서명관이라는 선수도 잘한다고 하던데.
어 잘하는데 이제 막 B클럽에 와서 활약을 한 거라 바로 뽑을 것 같지는 않고.
아. 음. 음. 아무튼 뭐 이렇게 이제 좀 예상을 해봅니다. 수비 쪽에는. 그리고 공, 미드필더 쪽도 변화가 좀 있을 거라 생각을 해요. 근데 터줏대감들이 있어요. 이 자리에도 보면 <laughs> 손흥민 선수, 이강인 선수, 이재성, 그 다음에 저는 황인범, 요까지는 저는 터줏대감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쵸. 황인범. 어. 그쵸.
나머지 선수들은 어떻게 보면 경쟁 체제를 좀 가져가야 될 것 같은데 백승호도 뽑을 것 같아요.
어 무조건 뽑, 아, 게임을 다 뛰고 있으니까 뽑을 것 같고,
최근에 어, 뛰고 있고, 어, 이제 김봉수, 뭐 배준호, 그 다음에 홍현석,
바, 박용호도 무조건 뽑히겠다. 어쨌든 간에 수비형 미드필더로서 필요하고, 이강인은 뭐 당연히 뽑히는 거고,
음, 필요하니까, 어, 어, 이현주, 요 정도 선수들이 아마 좀 로테가 돌아갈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어, 잘하고 있다 김봉수.
김, 김봉수 무조건 뽑힐 것 같고, 어 김봉수 뽑힐 것 같고, 내가 봤을 때 왠지 느낌상은 홍현석이 빠질 것 같아 이번에.
음, 소속팀에서 많은 출전을 못하고 있으니까.
아, 야, 그러니까 홍현석이 빠지면서 저 자리에 내가 봤을 때 양현준 들어올 것 같고,
이동경은 안 들어오나요? 이동경도 최근에 폼 보면은
이동경이 정우영이랑 바뀌지 않을까. 이현주나 정우영이 나가고 이동경 들어올 것 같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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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은 요 큰 변화는 없어도 어, 어, 한두 명 정도 좀 바뀌면서 어, 들어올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 희찬이 형 같은 경우에는 일단 뭐 부상 최근에 이슈가 있었어 가지고 올 시즌 그리고 희찬이 형 페이스가 엄청 좋다라고 보긴 힘들어서 황희찬 뽑을래 양현준 뽑을래 했을 때 어, 양현준 최근 폼이 미쳤어.
큰 변화 없, 새로운 선수 크게 없을 것 같아 솔직히 이번엔. 어. 음. 엄청 나쁘죠? 아, 난 양현준 뽑아요 지금. 어.
최근에 여러분 경기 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그 리그 경기에서 이 대 이로 팀이 비기고 있던 순간에서 오십삼 분 정도에 그 십 번 선수랑 교체돼서 들어갔거든요.
아, 잘해 그냥.
지난 챔스전에 교체됐던 똑같은 선수랑.
음.
근데 들어가자마자 자경차 두 골 일 도움 했어요.
어, 그, 그, 근데 그러면 그냥 정우영이랑 이현주가 나가고 그냥 황희찬, 양, 양현준이 뽑히겠다 야.
음. 음. 근데 이현주 선수도 최근 소속팀에서 많이 못 뛰고 있습니다.
음.
어, 하노버에서 못 뛰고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바뀌는 계기가 될 것 같다. 근데 그게 바뀐다고 해서 여러분 너무 큰 의미 부여는 안 되는 게, 에, 어차피 백업으로 시작을 해야 될 가능성이 높고, 아, 양민혁?
어차피 일 번이 아니에요. 에. 양민혁은 안 뽑힐 것 같고. 어.
왜 양민혁을 안 뽑힌다 생각하시죠?
큐팔에 가서 뭐 어쨌든 게임을 나오고 있고 교체로 뛰고 있지만 양민혁을 이렇게 막 와 무조건 데려올 것 같다는 느낌이 잘 안 들어.
예. 예.
그러니까 양민혁은 전에 뽑았을 때도 홍명보 감독을 딱 이렇게 봤을 때 양민혁 쓸래 이동경 쓸래 하면 이동경 쓸 것 같아.
그죠? 음.
나였어도 양민혁 쓸래 이동경 쓸래 하면 난 이동경 쓸 것 같아.
근데 최근 양민혁이 큐피알에서 보면 반대발보다 정발에서 많이 나오잖아요.
근데 강원에서도 근데
그럼 양현준이랑 양민혁 둘 중에 누굴 쓰려면 최근 폼은 양현준이긴 해.
양현준이죠. 어, 무조건 셀틱에서 그 나와가지고 그렇게 뛰고 있는 선수 써야지.
어, 물론 유튜버들한테는 양민혁이 더 큰 소재가 될 수는 있어요.
어떻게 양민혁을 써?
왜냐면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니까. 근데 솔직히 최근 폼만 봤을 때는 양현준이 더 우세하긴 합니다. 그래서 저는 양현준이 양민혁보다는 뽑힐 확률이 매우 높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마지막 이제 포워드 자리 쓰리톱.
뭐 오세훈 무조건 뽑히고, 어 오현규 뭐 뽑히고, 주민규 뽑히고, 이 셋이 그대로예요.
어, 최근 너무 좋으니까요. 오현규 좋잖아요. 그 다음에 <laughs> 이거 사실은 붙박이다.
변함이 없, 변함이 없을 것 같아 저 셋은.
그러면 뭐 뉴페이스의 최근 뭐 K리그에서 허율 울산 현대로 이적을 했고 대표팀 가기 위해서 어떻게 보면 좋은 스텝을 밟았죠.
아, 안 뽑힐 것 같아. 아, 아니에요.
쉽지 않다 허율도.
어, 안 뽑힐 것 같아요.
음, 그다음에 뭐 에프씨 서울의 조영욱, 조영욱.
누구요? 뽑을 수 있어요?
<laughs> 아니요.
아니 솔직히 냉정하게 말해서 조영욱을 지금 여기 뽑을 수 있어요?
<laughs> 아, 쉽지 않죠.
그러니까 누굴 밀어내요 조영욱이요 지금.
그다음에 아, 밀어낼 만한 <laughs>
그러니까 조영욱도 정말 좋은 선수지만 어 내가 뭐 조영욱 선수가 이거 볼 수도 있으니까 기분 나쁘면 안 되잖아. 조영욱 선수가 좋은 선수지만 나한테 오세훈 쓸래 오현규 쓸래 주민규 쓸래 하면 난 이 셋 쓸게.
어, 그래도 최근에 스위스 리그에 진출해서 잘하고 있는 그라스호퍼의 이영준, 이영준.
누구요? 아, 이영준 선수는 또 내가 같이 한번 풋살 한번 같이 해봤잖아요.
<laughs> 아, 했었어요?
아, 킹스리그 때 이영준 선수가 한국 잠깐 들어와가지고 그 샌드박스 팀이랑 할 때 이영준이 뛰었어요.
<laughs> 어. 어.
와, 피지컬 큰일 나더만.
어. 어, 그 뽑으면 <laughs> 민규 형이 피지컬 더 좋다.
아, 근데 어쩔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일단 아니 피지컬적으로 봤을 때 결국 홀드업 플레이 하는 건 이영준보다는 주민규가 더 잘해줄 거고, 높이로 싸워야 될 때는 오세훈이 더 잘해줄 거고, 간절하면 또 우리 현규 형가 있기 때문에 이게 딱 스택이 확실하잖아요.
오세훈. 오세훈도 있고. 빠른 발로 해야 될 때는 오현규. 와. <laughs>
정확하게 홀드업 플레이, 그 다음에 정확하게 타겟맨, 간절맨, 이게 셋이 딱 다 있단 말이에요.
예. 간절함. <laughs> 아니, 간절맨은 또 뭐야?
어, 간절맨.
간절함도 아니고. <laughs> 지금 이 선수는 오현규 선수는 간절함 말고는 장점이 없나요?
아니, 간절함을 빼는 순간 시체죠.
<laughs>
이 오현규의 플레이 자체들이나 골이나 이런 게 다 간절하면서 나오는 거예요.
아니 뭐 이 선수가 빠
칼로스 테베즈가 열심히 안 뛰면 어떻게 돼요?
없죠.
그래요.
쓰레기죠.
그런 거잖아요.
어.
오현규 선수는 약간 카를로스 테베즈 느낌이잖아요. 밀고 들어가고 박치기하고 싸우고 태클 하나라도 더 깔아서 공 빨리 가져가고 차고 빨리 또 밀고 들어가고, 맞지 않아요?
<laughs> 어. 어, 어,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어, 간절하니까 셀틱에서 경쟁하기보다는 게임 뛸 수 있는 헹크 가는 거잖아요.
<laughs> 이거 헹크, 헹크까지 갔지. 어.
음.
그러면은 뭐 최근 K리그에서 이건희부터 시작해서 뭐 여러 선수 있지만 뽑힐 가능성은 매우 낮다.
아, 스트라이커는 난 변함없을 것 같아.
음. 그러면은 이번 대표팀 명단도 우리가 생각하기보다는 뉴페이스가 많이 없네요, 솔직히.
그러니까 파격적인 카드다라고 선택이 될 만한 건 내가 결국에 봤을 때 솔직히 말하면 어, 황문기가 다시 뽑힐 거냐.
음. 오른쪽 풀백 자리.
난 이게 가장 솔직히 재미있는 주제인 것 같아.
음. 음, 그리고 양현준 자리.
그리고 뭐 이현주, 정우영 이 둘과 예를 들어 양민혁, 양현준 이 둘 넷 중에 그다음에 거기 누구지?
음. 음.
그, 그 황희찬까지 해서 누가 들어올까?
예.
요 정도지. 막 엄청난 막 new face가 나올 것 같고 대단한 선수가 나올 것 같다는 생각은 안 든다.
음. 그래서 뭐 다음 칸으로 넘어가면 우리가 저희가 얘기했었던 요 선수들의 어 최근 뭐 활약들이 나오고 있는데, 이거는 이제 리그 경기에서만의 활약인데, 양현준 선수도 챔스에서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기도 하지만 리그에서도 열일곱 경기 나와서 네 골 이 어시스트를 어 윙어로서 지금 기록을 하고 있고, 출전 시간만 봤을 땐 짧아요.
뭐 나쁘지 않네 기록. 음.
어 선발보다는 교체로 많이 들어가서 이 정도 포인트를 기록을 했고, 어 최근 이적했던 양민혁 같은 경우는 여섯 경기 나와서 하나의 어시스트 기록하고 있고, 그리고 뭐 이명재 선수는 이제 최근 경기는 없어가지고 경쟁자들 같은 위치에 뷰캐넌이라든가 뭐 선수 이름을 코클랑으로 읽어야 되나?
음. 음. 어.
어 코클랑이라는 선수 있는데, 일단은 코클랑이가 이 선수가 선발로 많이 나옵니다. 어 현재 지금 밀려 있고, 이 두 선수 또한 어린 선수들이고 잉글랜드 자국 선수이기 때문에 아, 이명재 선수가 좀 경쟁이 쉽, 쉽지는 않다.
아, 근데 그러니까 이거는 밀렸다라고 표현을 하면 안 되는 게 이제 막 간 거잖아요.
음,
그리고 국가대표급 자원이잖아요.
그쵸?
그냥 이 선수가 적응하는 시간에 배려를 준다고 표현하는 게 맞지, 몇 개 만났다고 밀린 거다라고 표현을 하면 이건 난 잘못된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근데 이제 두 달 뒤면 리그가 끝나니까.
아니 그 끝나지만, 그러니까 이 육 개월 계약, 단기 계약을 한 게 이 육 개월 계약을 통해서 이명재란 선수를 보고 성격을 보고 이 선수가 여기 적응을 잘 할 수 있는지 없는지 보고, 어차피 실력은 훈련장에서 다 보고 다 경기 뛰면서 다 보고 하잖아.
아. 음. 음.
그럼 우리가 이제 그때 가서 이 선수에게 승격을 하면서 연봉 제약을 해줄 수 있는 거니까 충분히. 아니면 이명재 입장에서도 육 개월 가서 적응해 보고 아 이거 좀 쉽지 않다 라고 생각을 하면 본인도 뭐 예를 들어 그때 가서 중동행이라든가 중국행이라 또 선택할 수 있는 그 옵션을 만들어 놓는 거지.
음. 음.
저거는 밀렸다라고 표현하면은 어, 섭하죠, 이명재가.
그쵸. 이제 아직 적응하는 단계다 어, 라고 생각을 좀 해보고 싶고, 그리고 밑에 쪽에 이제 뭐 조현우 선수는 최근에 저희가 아까도 얘기했듯이 복귀를 했기 때문에 훈련장에서 어, 웬만해서는 제가 봤을 때 나올 확률이 꽤나 높을 것 같고 대표팀에.
예.
그리고 이제 K리그에서 최근 뭐 득점, 도움, 공격 포인트를 봐도 주민규 선수가 워낙 잘해주고 있기 때문에 뽑힐 거고, 그다음에 도움 부분에서 전병관이라는 선수가 사실 잘해주고는 있는데 이 선수도 윙어잖아요.
아 대표팀에 못 뽑혀요. 큰일 나요.
그쵸. K리그의 선수들이 특히나 이선 자원이 대표팀에 들어가긴 너무나도 어려운 시대가 왔다라는 거를
예. 아 너무 세. 아 일단은 그 메인 메인 양쪽 날개가 예를 들면 피에스지랑 토트넘에서 뛰고 있는데 거기다가 울버햄튼에서 뛰는 형도 지금 못 들어올 판에 어떻게 지금 K리그 윙어가 여기를 쉽게 밀고 들어와.
<laughs> 어. <laughs> 아, 그쵸.
그게 쉽지 않지.
아, 그렇기 때문에 뭐 정승원, 정재희, 이건희, 이지호 뭐 이런 선수들이 지금 득점이나 도움 랭킹에 있지만 이 선수들을 뽑기에는 굉장히 어렵다라는 얘기를 좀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음. 근데 예를 들어 아사니가 한국인이었으면 뽑혔겠죠.
그쵸.
어, 아사니는 뽑힐만 했죠.
어. 음, 그래서 그만큼 뭐 우리나라 대표팀 스쿼드가 굉장히 두꺼워졌다라는 걸 다시 한번 좀 알 수 있는, 어, 상황이라 저는 생각을 해요.
어. 야. 근데 이걸 딱 보면서 아, 아사니랑 보야니치 한국인이었으면 우리나라 대표팀 개세지겠다.
네. 왜냐면은 우리나라가 또 아직까지도 뭐 정우영이라든가 아니면은 박용우 선수가 있지만 솔직히 홀딩 미드필더가 아직까지도 숙제이긴 해요. 어, 그리고 어, 황인범도 아직까지 부상이라서 언제 복귀를 할 수 있을지는 정확히 모릅니다, 여러분.
근데 지, 진짜 매력적이다.
그래서 이 선수가 만약에 종아리 부상이 회복이 안 돼서 못 들어오게 된다라고 하면 미드필더 지역에 또 새로운 선수 뽑아야 돼요.
그래서 제가 또 재밌는 거 얘기 하나만 해줘도 돼요? 여기 지금 맨 아래 보이는 도움에 보면 정승원 선수 있죠.
네.
아 나는 이 선수가 뽑힐 가능성이 있었다고 봐. 아 진짜.
최근에 잘했으니까.
아, 왜냐면 그러니까 작년 시즌부터 지금 꾸준히 잘해.
수원에서
이 선수가 보면은 그 뛰는 양 개 많고 진짜 박투박에 막 풀백도 뛸 수 있고 진짜 진짜 괜찮아.
안 다치고. 음. 음.
근데 난 머리 염색 그렇게 해가지고 감독님이 안 뽑을 것 같아.
<laughs> 아, 왜 그거는 자기의 개성이잖아요.
아,
K리그가 인기가 더 많아지려면 그런 개성 있는 선수가 많이 나와야 돼.
아니 계속 있어야 좋죠. 근데 이제 그냥 내가 내 생각을 말하는 거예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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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살 보고.
홍명보 감독님이 머리 보고 안 뽑을 것 같아. 어 정신 사납다고 안 뽑을.
<laughs> 근데 정승원 선수도 A 대표팀은 뭐 크게 인연이 없지만, 어, 열연별 대표팀은 꾸준히 그 최근에 뽑혔기 때문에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 그리고 최근 경기력이 나쁘진 않아요. 이 선수도 꾸준히 나오고 있고 중거리 슈팅 한 방이 있기 때문에 백업으로 충분히 어, 뽑을만 하다라는 거.
음. 근데 아니 근데 정승원이 잘해. 아 잘해. 진짜 매력적.
어, 공도 잘 차고 빠르고 많이 뛰고.
아 진짜 매력적이야. 어 슈팅력도 좋고 크로스도 좋고 진짜 서울이 왜 샀는지가 정확히 이해가 되는 선수긴 해.
음, 음,
이 선수가 사실상 지난 경기 때 보면은 김천이랑 경기할 때 이동경을 아예 그냥 지워버렸어.
음,
이거 이동경 맨투맨 따라다니더라고.
음, 음.
옛날에 고요한이 그 로드리게스인가 누구 따라다녔던 것처럼 하메스.
아, 아, 콜롬비아전.
어 정승현이 거의 그냥 이동경을 그렇게 따라다녔거든. 그래서 이동경이 거의 뭘 못했어.
음. 또 한국영 선수를 예전에 잘 썼던 걸 보면 홍명보 감독님이 그 미드필더 짝 맞출 때 항상 이런 선수를 원하잖아요.
어
유, 이런 유형의 선수를.
그치. 어.
그래서 정승원도 잘하면 뽑힐 가능성 매우 높다.
어, 그러니까 황문기 자리에 정승원을 뽑을 가능성도 있을 수도 있겠다.
오른쪽 풀백 실험.
거기다가 이제 딱 서울까지 갔겠다, 입성했겠다.
어, 가능하죠.
이게 어 괜찮을 괜찮을 것 같아.
음. 그러면은 뭐 옆에 이제 공격 포인트 순위 보면 뭐 주민규 선수 뽑히고 이지호 요 선수도 요즘에 좀 핫하긴 합니다. 강원에서 이제 고려대 출신인데 이제 약간 이십이 세가 지나고 난 뒤에 이 선수는 그 강원으로 가는데 또 심지어 경기를 꾸준히 나오고 있어요.
음, 네,
공격 포인트도 기록하고 있고 이 선수 깜짝 발탁은 쉽지 않죠.
네, 없어요, 없어요.
<laughs> 냉정하십니다. 대표팀 이야기할 때는 이렇게 괜한 희망 같은 건 없습니다.
어, 없어요. 아, 그러니까 이게 그러니까 잘하고 있는 거 맞아.
냉정해요.
대단한 것들 맞아. 그러니까 선수들이 여기서 이렇게 활약을 하고 K리그에서 하는 선수들이 진짜 대단한 선수들이 맞아.
에. 음.
근데 이 막 자꾸 깜짝발딱 깜짝발딱 하면서 막 막 이게 너무 부풀으면 안 돼.
<laughs>
그러니까 지금 양민혁도 큐피알에서 봐봐.
어. 에.
여섯 경기 뛰어서 어시스트 하나잖아.
에.
어?
냉 참혹하죠.
챔피언십이야. 냉정하게 말하면 이거 안 지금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거를 가지고 뭐 양민혁이 지금 막 개쩔고 있다 이렇게 표현을 하면 안 되는 거야.
<laughs>
이게 어 이게 지금 주황색이에요.
이 빨간불, 빨간불 들어와야 돼요. 이제 슬슬. <laughs> 이게 열 경기 됐는데 이 포인트면은.
주황 빨간불까지는 아니고 이게 주황색인 거예요. 주황색. 이게 만약에 열 경기를 뛰었어.
<laughs>
근데 어시스트 하나로 끝나 예를 들어.
예.
그러니까 이게 괜히 막 기대감을 부풀려가지고 이 선수가 막 지금 막 와, 그러니까 그때 드리블 잘 쳐서 패스 잘 준 거 맞아.
<laughs>
근데 윙어라면 그런 거 해야지.
그쵸.
어 거기서 다 제끼고 들어가서 막 어시스트 완벽하게 한 게 아니라 그냥 그런 거 당연히 해야 되는 거잖아.
<laughs> 어, 어. 토트넘 출신인데.
어 아니 그, 그걸 떠나서 그냥 해야 되는 거잖아.
어, 어. <laughs>
그러니까 우리가 그러면 에프씨 서울에서 문선민이 막 다 제끼고 들어온 거 가지고 막 와, 진짜 이거 아니잖아.
<laughs> 그쵸. 어.
어 근데 너무 이거 어린 선수들에게 너무 관심을 많이 해줘. 난 이게 좀 안타까워.
음.
그냥
근데 그게 어쩔 수 없는 유튜버의 또 생명입니다.
아니 뭐 그건 아는데 근데 난 이게 좀 그러니까 뭐 다 같이 단합을 좀 하든 해가지고 이건 좀 필요하다 봐.
<laughs> 에, 국뽕을 좀 빼자.
아, 아니 그러니까 국뽕을 국뽕 있는 건 좋은데 그러니까 이 선수들을 굳이 뭐 깔 필요 없지.
에.
비판할 필요 없지.
어. 아.
근데 이 어린 선수들이 이게 잘못된 관심을 너무 많이 받으면 이게 그러니까 순식간에 얘 나, 이, 이 선수 나락 같네, 이 선수 폼이 안 좋네, 뭐하네, 얘 막 이러면서 막 이게 또 안 좋은 여론도 쉽게 생성이 된단 말이지.
음. 에. 음. 어, 그래서 지난번에 어떤 친구랑 대화를 하다가 아, 너 축구 유튜버 하니까 야, 요즘 양민혁 개 잘하던데 이래요.
어, 음, 어,
그래서 뭐 잘하긴 하는데 뭐 어떻게 네가 아냐 하니까 어, 요즘 유튜브 하키면 양민혁 영상이랑 양민혁 컨텐츠밖에 없어 이래요.
어.
민혁이 형 너무 잘하는 거 아니까 민혁이 형 포인트 보면 잘하고 있다라기 애매하긴 해 솔직히.
그러니까 적응은 잘했어.
이게 <laughs>
그러니까 여러분들 정확한 정확한 표현은 양민혁이 큐피알에 가서 챔피언십에 적응을 못했냐? 그건 아니에요. 적응은 잘한 것 같아.
어, 어.
어, 잘 뛰어. 어, 경기 나와가지고 어, 그냥 한국인이 아니더라도 예를 들어 내가 큐피알 경기를 보고 있어.
음. 음.
어, 그러면은 어, 그냥 챔피언십에 적응한 윙어네 이렇게 볼 수는 있지.
어린 나이에.
어, 이렇게 바라볼 수 있고 어, 유망주인가 보네 이렇게 볼 수는 있는데 막 와우 막 양민혁 와우.
예. 예. 어메이징.
그러니까 아 얘는 챔피언십에 있을 그게 아니다 지금. 토트넘이 얘를 빨리 다시 데리고 왔어야지.
예.
얘를 왜 임대 보냈냐 이런 게 아니라는 거지.
그럼 여기서 이제 궁금한 게 있어요.
어.
최근에 이제 배준호 선수가 골을 또 넣었습니다.
어.
그래서 배준호냐 양민혁이냐 했을 때는 이거는 솔직히 궁금하긴 해. 누구 뽑아야 돼요? 배준호냐 양민혁이냐?
아, 그럼 둘이 가위바위보해서 이긴 사람 데려가면 돼요.
<laughs> 근데 어쨌든 배준호는 더 이른 시간에 가서 적응을 하고 있었고 꾸준히 나왔고 양민혁 이제 각 간 거잖아요.
네. 어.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도 좀 애매한 게 많을 것 같다.
근데 홍명보 감독님은 결국 배준호를 뽑는 게 배준호는 대표팀 경기에 나와서 경기를 뛰었기 때문에 어, 경기를 또 뛰었잖아.
골도 넣었고. 네.
그러니까 뽑으라고 하면 배준호를 뽑겠지. 근데 그 전에 양현준이 먼저 뽑힐 것 같아 나는.
음. 그래서 어쨌든 뭐 K리그에서도 최근 너무 다 좋은 활약을 보여주는 선수들이 많지만 어, 이 선수들 다 뽑기에는 굉장히 애매할 정도로 해외 우리나라 선수들이 많이 거주와 해 있고 활약을 하고 있다라는 거를 다시 한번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거 배준호 같은 경우에는 그러니까, 그러니까 내가 말하는 게 딱 정확한 예시야.
예. 음.
배준호에 대해서 막 처음에 너무 막 이렇게 이렇게 하다가 결국 조용해지는 순간 또 배준호 경기 중계도 안 해.
어느 순간. 예.
뭐도 안 해.
<laughs> 예.
컨텐츠도 생성이 안 돼. 또 조용하다 또 한 골 넣으니까 배준호 뭐 터졌다. 배준호 복귀했다.
<laughs>
배준호 미쳤다. 이래버리면 또 이게 뭘 얘가 미칠 것 같아 그거 보다가 이젠.
근데 여기서 한 가지 아쉬운 건 왜 우리 지성형은 아무도 인정 안 해주냐고.
어.
<laughs> 엄지성.
지성 엄지성. 아 부상이 있었잖아 또 엄지성도.
<laughs> 그러긴 한데 그래도 이 선수도 이 부 리그
아, 근데 원래 이제 그런 게 있어. 이게 선수가 스타성이 그래서 중요한 거죠.
아, 희찬 형이랑 엄지성 선수는 <laughs> 열심히 꾸준히 자기만의 <laughs> 아, 자기만의 길을 가면서 만약에 설 감독님 시절 때 프리미어리그 중계를 입중계가 있었다라고 하면은 설기현, 이영표, 박지성인데 <laughs> 혼자 설기현.
약간 비슷한 맥락인 거죠. 어. 이거 그러니까 근데 이제 커리어 롱런 할 스타일이고, 어, 느낌이 비슷하지. 어. 아, 난 그러면 난 설견했을 것 같아. 어, 나 혼자. 그래서 조회수 개 안 나왔을 것 같은 게 솔직히 나는 레딩 경기 다 봤고 풀렘 경기도 막 보고 다 봤잖아 나는.
예.
설기현 개 잘했어. 말도 안 돼.
그러니까 다른 채널은 다 박지성, 이영표의 그 화려한 드리블.
어, 난, 난 설견하고 있었을 것 같아.
<laughs>
왜냐면 와, 설기현 그때야. 감독님이 접기만 하면 야 세네 명씩 떨어지고 스테픈 헌트가 옆에서 이렇게 뛰고 있고 케빈 도일 막 뛰고 있고 리로이 리타 와 <laughs> 시, 스티브 시드웰 와.
어, 그러니까 아무도 인정하고 있지 않지만 어, 내가 좋아하는 선수, 그 다음에 인정받지 못하지만 좋은 선수들을 중계를 할 것이다.
인정을 받지 못한다는 것보단 주목을 덜 받는 선수라고 해야죠.
어. 그쵸.
예.
관심을 덜 받는, 어, 유튜버들에게 관심을 덜 받는 선수를 조명하는 채널.
어. 어.
<laughs> 아무튼 뭐 요렇게, 어, 대표팀 이야기도 마무리하면 좋을 것 같고요.